안녕하세요. 인덕원 푸르지오 엘센트로 스타부동산입니다. 206동 중간층 B형 5억 전세 매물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206동으로서 학의천 view, 에어컨 4대, 올 확장, 일조권과 조망권이 좋습니다. 현 매물 중 가장 저렴하고 옵션도 좋습니다. 206동 현관 전경입니다. 들어와 보시면 신발장과 신발장 건너편에 팬트리룸이 있습니다. 팬트리룸은 사진으로 보시는 것과 다르게 수납 공간이 굉장히 넓습니다. 그리고 들어오시면 거실 화장실입니다. 그 옆 방은 붙박이가 있는 작은 방입니다. 작은 방 옆에 붙박이가 없는 작은 방이 있습니다. 그 옆을 지나면 거실 전경입니다. B형은 천정 등이 A형과 다르게 예쁘게 부착되어 있고요. 206동의 전경입니다. 학의천 view가 전망이 튀어 있어서 아주 시원하게 뚫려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은 A형과 다르게 넓습니다. B형의 장점은 거실과 안방이 넓습니다. 안방의 앞베란다 쪽에 보시면 에어컨 4대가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실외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안방 드레스룸 쪽에 안방 세면대가 화장실과 분리되어 설치되어 있고요. 화장실 샤워부스가 있는 화장실입니다. 그리고 드레스룸이 있고 드레스룸 옆 창이 있어서 환기가 아주 좋습니다. 주방 옆에 다용도실인데요. A형과 다르게 아주 넓습니다. 그리고 방마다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어서 작은 방의 전경입니다. 이상 206동 중간층 5억 전세 매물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스타부동산이었습니다. 연락주세요.